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분명 같은 가격인데 왜네 아이스크림은 한 덩이가 더 많지? 넌 정말 임천시 곳곳에서 활약했네. 그럼 너는 너도 저 점원이랑 비슷한 상황에 처한 적 있어? 그러다가 그놈이 더 전문가라면, 너는 낮은 등급의 유랑체한테도 먹힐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다 먹었으면 가자. 날도 어두워졌으니 집에 바래다 줄게. 아까, 네가 난 세상을 등졌다며? 지금부터 세상에 관심 좀 가져보려고 우선 곁에 있는 너부터 시작해볼게. 보니까 나쁜 사람이 널 노리기 딱 좋겠더라고. 혼자 사는 젊은 여성인데다가 늦은 시간에 외출도 자주 하고 생활이 규칙적이지 않지. 수상한 점을 살피는 눈도 들었으니. 네가 평소에 다니던 길로 가자. 뭔가 발견할지도 모르잖아. 만두 다시는 만두 사세요. 1인분에 10개. 2인분부터는 반값에 드립니다. 인천에서 가장 달콤한 과일입니다. 딸기, 망고, 키위, 전부 다 있어요. 아, 여러모로 위험한 길이군. 매일 별일 없이 집에 가기 참 힘들겠어. 보다 괜찮네. 그럼 이 물건들 네가 다 들든가 이만 들어가. 오늘은 별일 없었지만 문단속 잘하고 내일 다시 잘 살펴보자. 다못 먹을 것 같으니 군밤은 내가 가져갈게. 안녕히 가십시오. 사흘 동안 매일 같이 디저트 가게는 세 군데씩 들렀고, 과일 가게는 두 군데, 편의점은 한 군데를 들렀어. 동선이 이렇게 복잡한데 내가 스토커였어도 포기했겠어. 저기 봐. 저 사람 우릴 보는 것 같지 않아? 이봐, 멈춰. 드디어 찾았다. 내 은인. 어? 지난번에 이 근처에서 아가씨가 유랑체에게서 날 구했잖아. 헌터들이 워낙 신출귀몰하니까 며칠 동안 고맙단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이 근처에서 널 기다리고 있었나 보네. 헌터 제복이 거기서 거기니까 긴가민가해서 계속 숨어 있었던 건가? 음, 그런 거였군. 친절함의 표본이라? 누굴 말하는 거지? 밥은 됐어 덕분에 그동안 배가 터질 만큼 먹었거든 그만 들어가 봐 올라가는 거 보고 갈게 괜찮습니다. 고마워요. 말해, 요즘 너랑 같이 다니는 남자는 누구야? 넌 분명 나를 좋아하잖아. 그런데 왜 다른 놈이랑 있는 거야? 설마 그동안 날 가지고 논 거야? 말해, 날 좋아하잖아! 누구야, 누구야? 당장 나와, 누가 마음대로 만지래? 감동한 건 알겠는데 감사인사는이상황이 끝나고 받을게 전기? 마침 잘 됐네 좋은 재료가 되겠어 람넌이사 요즘 이리둘이 그렇게 꼭 붙어 다녔는데도 무슨 사이인지 정말 모르겠어? 사발 그녀는 날사랑해 여들지 마! 널 사랑한다라. 증거 있어? 가게에 올 때마다 날 보면 윙크했다고! 눈에 경련이 일어났나 보지. 나... 날 보면 웃기도 했어! 날 보면서도 웃어. 그것도 언제나 앞니를 다 보일 정도로 환하게 웃지. 됐다. 상상 속에서 사는 걸 보니 아직도 다 크려면 한참은 더 걸리겠군. 혼자서 그렇게 무리할 필요 있어? 아무도 네가 못한다고 하지 않아. 걸을 수 있어? 부축해 줄까? 괜찮아. 기왕하기로 한거 끝까지 돕지뭐. 이 방법밖에 없으니 불평하지 마. 없는 건 내가 싫어. 거북이 같단 말이야. 엄마 저기 좀 봐. 저형 이상한 사람인가 봐. 어른들의 사랑을 알기엔 넌 아직 어려. 그 남자의 이 볼이 무존재감이었다니, 그래서 단서를 못 찾은 거였어. 비가 오는데 우산은 없으니 하나 빌리려고 했지. 아, 그게 오늘 지갑을 안 가지고 나왔거든. 그럼 너는 이 밤에 왜 비를 뚫고 나온 건데? 그럼 가자. 비바람 부는 밤이 산책하기 딱 좋지.